충격적이었던 게 사람 사이는 가까운 건 좋아요. 친구도 가까운 건 좋은데 너무 가까운 거 있잖아요. 이게 솔직히 일본에서는 들어본 적이 없는.
안녕하세요. 다시 <laughs> 나이 얘기 안녕하세요. 한국에 온 지 25년 차 신송림이라고 합니다. 저는 리짜리짜 Youtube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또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한국에 온 지 1년차 아키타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패션 채널로 아키즈 스타일을 운영하고 있고요. 패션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. 아, 네.
저희는
사실 이제 불미스러운 <laughs> 아니.
저희는 이제 결혼한 지 1년 된 신혼부부입니다.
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2002년 월드컵 그쯤입니다. 네. 아, 저는 이제 부모님 그 일 때문에 처음에 유학을 왔었고요. 근데 또 잠깐 있다가 가려고 했다가 살다 보니까 친구도 생기고 저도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해외에서 사는 것 자체가. 아, 그래서 조금 잠깐 또 남게 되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또 그게 좀 더 있자, 좀 더 있자, 좀 더 있자. 아, 이렇게 돼가지고 결국 학창 시절을 한국에서 보냈습니다. 네, 기숙사 생활을 했습니다. 가족들은 그때 부모님은 워낙 그런 개방적인? 맞나? 그런 스타일이셔가지고 좀 재미있게 뭐 즐겁게 살고 있으면 지내고 있으면 괜찮다 그런 스타일이셔가지고 그렇게 막 딱히 그런 거 없었습니다. 뭐 반대라든지 뭐 말리거나 뭐 그런 건 없었어요. 아버지가 조금 합니다. 아버지가 조금 하고 그리고 누나랑 형도 있는데 누나는 대학교를 나와가지고 그래서 조금 합니다.
저는 이제 엄마가 20대 때 한국으로 오게 되셔가지고 아빠를 같이 한국에서 만나서 결혼하고 살게 되셨고요. 그리고 제가 태어날 때쯤 오스트리아로 가셔가지고 오스트리아에서 태어났어요. 태어나고 한 2달 뒤쯤에 한국으로 와가지고 거기서 그때부터 이제 쭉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때 한 98년도 정도이지 않을까요?
사람들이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금방 친해지는 그런 이미지 느낌도 있었고 약간 낯가림 없이 약간 그런 것도 되게 친구 사귀기에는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길거리에 저 군인이 걷고 있었다 약간 그런 기억이 있어요. 그 당시에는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. 어느 길거리에 걷고 있던 건 아닌데 어디 여행을 초등학교 때 왔었는데 어디 가니까 그 군인이 그냥 걷고 있는 거예요. 총 들고. 그래서 그게 조금 약간 셌습니다. 제 이미지가. 그 말고는 이제 롯데월드 가가지고 아, 신기하다 약간 실내에 이런 놀이동산 있구나 그런 이미지로 있었다가 이제 오고 나니까 실제로 이제 사는 모습을 보게 되고 또 사람들이랑 또 어울리게 되니까 그 한국 사람이라는 걸 좀 이렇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그 후에 딱히 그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뭐 굳이 말하자면 교통사고 조심해라, 약간 차 조심해라, 약간 그런 거. 그게 또 이웃나라다 보니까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굉장히 또 많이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또 말하기 시작하면 한 4일 반 정도 걸려가지고 이거를 디테일 하나하나가 좀 사소한 것부터 이게 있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대하는 스타일이라든지 길거리에 있으면 수다를 떠는 사람들이 어느 위치에 서 있는지 그런 것도 좀 차이가 있어요. 일본 사람이 그러니까 끝에 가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 편이고 한국 사람들은 당당하게 가운데 약간 계시는 스타일이고 약간 그런 것도 좀 느끼기도 하고 패션 스타일도 다르고 화장법도 다르고 문화적인 차이는 충격적이었던 게 그 사람 사이는 가까운 건 좋아요. 친구도 가까운 건 좋은데 너무 가까운 거 있잖아요. 머리 자르고 와가지고 반에 들어가면 다 같이 야 머리 잘랐지? 약간 다 같이 말하니까 괜히 잘랐나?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어떤 친구는 야, 너 샴푸 바꿨지? 이러는 거예요. 이게 솔직히 일본에서는 들어본 적이 없는 샴푸를 알아맞춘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그 정도로 뭔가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하면 관심이 있는 거고, 그래서 한편으로는 좀 약간 가만히 조용히 있고 싶을 때 뭐라고 해야 되나? 팍 문 열고 들어오는 느낌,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좋게 말하면 관심이 많은 거고, 안 좋을 때는 좀 간섭이 심하다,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당신도 왔을 때 있지 않았어 그런 거? 차이?
한국에 대해서? 나는 아무래도 이제 내가 어렸을 때 한국에 있었을 때 나밖에 없었거든. 외국인이 진짜 나밖에 없었어.
그다
그래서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. 외적인 게 다르게 생겼으니까 아무리 이름이 똑같아도 외형도 다르고 부모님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집 안에서 그런 것들이 되게 항상 주목을 받고 어딜 가나 막 쳐다보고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외국인이라고 놀림도 많이 받고 그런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. 제가 그 운동장을 이제 학교 끝나고 걸어가고 있는데 어떤 한 남학생이 제 주위를 이렇게 맴돌면서 막 놀리면서 외국인이라고 머리를 때렸다는 거예요. 저는 지금은 기억 안 나는데 그런 일도 있었고, 어렸을 때 오스트리아랑 한국을 되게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.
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러다 보니까 언어가 조금 늦게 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초등학교 들어갈 때도 한국어를 부족한 상태로 들어가다 보니 <laughs> 그거 맞아요.
지금도 제가 가르칠 때가 있습니다.
<laughs> 제가 물어보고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오빠 이거 어이였어? 아이였어?
<laughs> 아, 조용히 해.
<laughs> 아, 디테일한 거는 좀.
네. 네.
아, 뭐 그 진짜 혼혈도 재일교포도 아닙니다. 네, 순수히 그냥 토종 일본인입니다.
그래서 언어가 조금 <laughs> 어려웠어가지고 그런 요소 하나하나 때문에 되게 작아졌었던 것 같아요. 한글도 잘 못하고 놀림도 받고 되게 막 이렇게 위축돼서 학교를 다녔던 그 기억이 있어요. 일단 집에서 밥 먹을 때라든지 저희는 항상 두 나라의 음식을 먹었었거든요. 아빠가 집에 계시면 한국 밥을 먹고 엄마가 계시면은 오스트리아 밥을 먹고 그런 것도 있었고, 지금은 아닌데 그때는 이제 사람들이 밥 먹을 때 되게 쩝쩝거리면서 밥을 먹었었잖아요. 유럽에서는 특히 그런 걸 정말 싫어하니까 그런 것도 처음에 봤을 때 좀 놀랬어요. 밖에서 그렇게 먹으니까. 면 먹을 때라든지 그런 호로록 그 소리도 내면 안 되니까.
호로록은 내야지.
그렇지, 그렇지. 근데 유럽에서는 그것도 안 되니까.
네. 아, 그치 그치. 그거는 네. 호로록 먹는 또 이유가 있습니다. 그 라멘을 먹을 때 호로록 같이 먹으면 그 라멘 국물의 향이 같이 코에 같이 들어가서 맛을 코스로도 느낄 수가 있는 거죠. 약간 서양을 가면, 저도 유럽에 살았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보면은 진짜 이렇게 먹는데, 아 이거 진짜, 아 이거 편집하시면 될 건데 이거 <laughs> 약간 비하하는 건 아닌데, 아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포크와 나이프로 스테이크를 먹잖아요. 그거를 그냥 젓가락으로 약간 이렇게 먹는 느낌이어가지고 조금 아 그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호로록 먹어야 더 맛있는데 한국에서는 호로록을 아마 이제 동네에서 가장 크게 <laughs> 소리 내가지고 면치기를 먹은 적이 나 수직으로 먹습니다. 저는 한국에 오면 또 한국 스타일로 먹는 게 제일 또 맛있는 거고, 그 나라에 가면 그 나라 스타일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 가장 큰 거 역시 친구들이지 않았나 약간 생각이 듭니다. 네, 친구들이 지금도 베프들이 좀 있고요. 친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되게 아무래도 컸던 것 같아요. 뭐 그러니까 해외에서 또 만나는 친구라고 해야 되나? 조금 색다른 것도 있었던 것 같고, 약간 언어의 장벽을 넘었을 때 그 느끼는 쾌감이라고 해야 되나? 기쁨? 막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 친하게 된 친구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오빠랑 또 더 잘 맞지 않아?
아, 맞다.
성향이?
성격도 그쵸. 네. 제가 또 일본에 가면 일본인 같지가 않다는 얘기도 듣고요. 네. 그래서 친구들은 제가 성격이 네, 되게 맞았던 것 같아요. 뭐 지금은 또 결혼을 해가지고 친구들도 애기 있고 막 그래서 좀 뜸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10명, 20명? 그 정도는 있어요. 네.
저보다 많아요. <laughs>
축의금 최소 이제 30에서 시작합니다. 그래서 결혼식 많이 이제 초대 받으면 힘든 거고요. 네. 친한 친구들 5만 원 내면 그 다음에 또 연락 끊길 것 같고요. <laughs> 5만 원에서 10만 원? 사실 좀 그 대학교는 일본에 돌아가서 이제 살게 되고 계속 살았었는데 한국어를 이렇게 써서 뭔가 일을 하고 싶은데 그게 막상 찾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때는 조금 아, 뭔가 아쉽다 그런 생각도 들었지만 이분을 또 만나니까 한국을 배운 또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저는 사실 한국에 사는 게 너무 어렸을 땐 뭐 힘든 시절도 있었지만 그 후로는 그냥 너무 다 좋았었기 때문에 뭐 외국에 나가고 싶다, 한국에 살기 싫다라고 생각했던 적은 없는데 제가 워낙에 막 또 외국에 나가는 걸 좋아해가지고 나중에 일본 가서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했어요. 근데 그게 한국이 싫어서가 아니라 또 일본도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생각했어요.
아주 좋습니다. 합격입니다. <laughs> 저야 좋죠? 네.
뭔가 오스트리아도 살아보고 한국도 살아봤으니까 일본도 살아보고 싶어가지고.
오. <laughs> 짧게 親父おふくろ僕のことをいつも信じてくれていつも感謝してます。健康でこれからちょっとまあ親孝行したいと思ってますので、これからも元気でいてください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 오늘은 부모님 일본으로 떠나서 한국에 혼자 남은 저희 이야기 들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네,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 그리고 저희 리짜리짜 채널도 많이 구독해주세요.
아키즈 스타일도 구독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